안녕하세요, 제어조교입니다. 오늘은 상태 공간 방정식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전 영상에서 상태 공간 방정식으로 표현되는 time domain에서 설계된 제어 이론을 현대 제어라고 했습니다. 고전 제어인 주파수 해석보다 나중에 제안되었기 때문인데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미분 방정식을 주파수 도메인에서 해석하기 위해서는 저희는 라플라스 transform이라는 것이 수반되어야 한다는 것을 전 영상에서 보았는데요. 이 라플라스 transform은 엘티아이 시스템에서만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엘티아이 시스템은 뭐냐면요, Linear Time Invariant 시스템인데요. 간단히 말해서 선형이고 time invariant 시스템이라는 건 시간에 따라 상수, 상태 변수들의 값이 달라지면 안 됩니다. 간단히 말하면 이제 이 시스템을 이루고 있는 파라미터 같은 것들이 상수라고 가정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라플라스 transform은 엘티아이 시스템만 적용할 수 있는데, 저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많은 시스템들은 비선형 시스템도 있을 거고요, time varying 시스템도 있을 거고요, multi input, multi output 시스템도 있을 겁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 주파수 해석을 하지 않고 어떻게 표현을 할까? 이제 그래서 나온 표현 방법이 상태 공간 방정식입니다. 상태 공간 방정식은 기본적으로 벡터와 매트릭스 폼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선형대수를 기반으로 너무나도 방대한 제어 이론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최적 제어부터 시작해서 피드백 제어, 너무나도 많은 이론들이 있는데요. 이 상태 공간 방정식을 먼저 알고 그러한 여러 이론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상태 공간 방정식을 정의하기 위해는 상태 변수와 출력 변수를 정의를 해야 되는데요. 이 상태 변수는 무엇이냐? 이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물리량들입니다. 저희가 물리 법칙 기반으로 동역학을 유도해 보았죠. 거기서 나오는 전류, 뭐 속도, 위치와 같은 물리량들을 state variable로 정의를 하게 됩니다. 이 state variable을 적용을 할 때 있어서 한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linearly independent라는 조건입니다. 아주 중요한 조건인데요. linearly independent는 무엇을 뜻하느냐? 각각의 상태 변수가 다른 상태 변수들의 선형 조합으로 표현이 되지 않으면, 않으면 linearly independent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엑스 원이라는 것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의 선형 조합으로 표현이 돼버리면 어, 매트릭스를 짜게 되면 시스템 매트릭스가 non-singular 하게 돼서 이러한 부분은 상태 변수를 설정할 때 꼭 따져줘야 되는 그 부분입니다. linearly independent 하느냐, 이 각각의 상태 변수가. 그리고 output variable은 그냥 여러분들이 센서를 통해서 어, 출력으로 받을 수 있는 값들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상태 공간 방정식을 살펴, 살펴본데요. 살펴볼 것인데요. 아, 저희가 앞서서 소개했던 상태 변수와 출력 변수에 대한 식이 있습니다. 상태 변수식, state equation, 출력 변수식, output equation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식을 모두 통틀어서 Statee-space equation, state space representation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각각의 매트릭스들의 이름이 있는데요. 이 각각의 매트릭스 A는 시스템 매트릭스라고 해서 각각의 상태 변수들이 서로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는 매트릭스입니다. 이 B는 input matrix라고 해서 이 인풋이 이 상태 변수들에게 어떠한 상태 변수의 이 입력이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한 정보가 B에 담겨 있고요. 이 C는 저희가 센서나 이런 것을 통해서 어떠한 상태 변수를 출력으로 만들 수, 출력으로 잡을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아, 이 D는 feed forward matrix라고 해서 출력을 sensing 또는 추출할 때 입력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지 안 주는지 알 수 있는 정보인데 저희가 대부분 다루고 있는 물리 시스템에서는 D가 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 U는 입력 벡터로 입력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상태 공간 방정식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아보았으니까 저희의 단골 손님인 DC motor dynamics를 상태 공간 방정식으로 한번 표현해보고 Matlab Simulink로 설계해 봅시다. DC 모터의 dynamics인데요. 저희는 전압을 입력으로 그리고 위치를 아웃풋으로 보고 이 상태 변수, 아 상태 공간 방정식꼴로 표현을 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려고 보시면 이 미분 방정식 자체가 어떻게 보면 상태 공간 방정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 공간 방정식 state equation에서 왼쪽 항에 보시면 상태 변수들의 미분항이 보이시죠? 여러분들은 쉽게 미분 방정식의 left hand, 왼쪽 부분이 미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태 변수를 설정할 때 이 미분값 그대로 설정해 주시면 거의 대부분 linearly independent라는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이 미분 관계는 linear 관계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상태 변수를 DC motor에선 세타, 오메가, i로 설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아까 아웃풋을 세타로 받았죠? 아웃풋 y를 세타라고 설정해 줍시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여기서 상태 변수와 출력을 정의를 했기 때문에 각각의 시스템 매트릭스만 정의를 하면 되는데요. 입력은 아까 브이인으로 저희가 정의를 했죠. 그래서 각각의 시스템 매트릭스를 같이 한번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데요. 세타의 미분은 오메가로 표현이 되어 있죠. 이게 시스템, 시스템 매트릭스 A인데요. 행 곱하기 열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요거 곱하기 요게 오메가가 되려면 영, 일, 영이 되면 되겠죠. 아, 영. 그러면 요거 곱하기 요거는 오메가가 되겠죠. 그리고 속도에 대한 미분항은 J분의 K가 I가 곱해지고요. J분의 B가 오메가 항에 곱해지는데요. 그렇게 되면 요거 곱하기 요게 이 수식이 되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세타는 곱해지는 게 없고요. 오메가는 마이너스 J분의 B가 곱해지면 되겠네요. 복사 붙여넣기 마이너스 J분의 B, 그리고 I는 케이티분의 J가 곱해지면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이 식이 나오겠네요. 그리고 전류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류에도 세타는 구성 성분이 아니네요. 세타는 영. 그리고 속도는 마이너스 L분의 케이비, 전류는 마이너스 L분의 R. 오, 이렇게 돼서 저희들은 각각의 state들이, 상태 변수들이 각각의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를 나타내고 있는 시스템 매트릭스 A를 만들게 된 겁니다. 그럼 input 매트릭스 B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input 매트릭스 B, 입력이 어디에만 영향을 끼치죠? 이 I 항에만 입력이 영향을 끼치죠. 그렇게 되면 세타항엔 영향을 안 끼치고 오메가도 영향을 안 끼치고 I 항엔 L분의 일만 영향을 끼친다. 일만큼 끼친다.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는 그 state equation의 시스템 매트릭스 A와 input 매트릭스 B를 구하게 된 겁니다. 그럼 저희가 또 아웃풋은 세타로 정의를 했죠. 아웃풋 매트릭스를 구해봅시다. 아웃풋은 세타로 정의를 하였기 때문에 요거 곱하기 요게 세타가 되면 되겠죠. 그러면 일, 영, 영이고 feed forward 매트릭스는 영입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가 벌써 아까 이렇게 생긴 DC motor의 dynamics를 상태 공간 방정식으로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 사실 저희가 구한 dynamics와 큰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정의를 함으로써 matrix form이 되고 이 matrix form을 이용해서 다양한 선형 기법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대부분 이러한 일반형을 표현을 해주고요. 각각의 벡터들과 매트릭스가 어떻게 나와져 있는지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또 DC motor를 저희가 여러 개를 만들어 보았으니까 Matlab Simulink로 넘어가서 상태 공간 방정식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태 공간 방정식을 표현하기 전에 저희가 가진 행렬들을 먼저 workspace에 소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Workspace에 소환을 해보면 A 행렬부터 먼저 쳐보죠. A는 아 물론 위에서 저희가 미리 매트릭스는 쳐놓은 상태입니다. A는 보시면 영, 일, 영 줄바꿈 영 마이너스 B bar J K T J 그리고 줄바꿈 영 마이너스 케이디 네, L 마이너스 R 네, L이죠. 이렇게 되면 저희는 A 매트릭스를 선언을 한 거고요. B는 원래 B를 그냥 선언을 하면 되는데 저희가 그 설정한 변수들 중에 B가 있기 때문에 B 매트릭스라고 해서 비엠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비엠은 영, 영, L분의 일이죠. 영, 영 그리고 일 나누기 L. 그리고 여기 위에 작은 따옴표 하나 붙여주시면 이게 transpose가 되게 됩니다. 비엠은 이렇게 설정이 됐고요. 그리고 C는 일, 영, 영 그리고 D는 영으로 설정이 됐습니다.
여기에 있는 상태 공간 방정식을 아, 매트, 상태 공간 방정식을 표현하고 있는 매트릭스를 코드로 옮겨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행렬들을 실행을 해주시면 옆에서 행렬들이 workspace에 생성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Simulink로 다시 넘어와서 Simulink로 넘어와서 여러분들이 상태 변수 방정식을 상태 공간 방정식을 표현하기 위해선 help 창에 state라고 칩니다. state라고 치게 되면 여기 state space라는 게 나오는데요. State space를 drag and drop. State space를 아예 선언을 해주시면 이걸 더블 클릭하시고 이 안에 저희가 선언한 매트릭스를 넣어줍니다. A, B는 B, 아, A를 넣어주시고 B는 비엠으로 넣었죠? BM, C, D를 넣어주게 되면 끝났습니다. 저희는 상태 공간 방정식 모델링을 다 했고요. 과연 이 transfer function 모델 그리고 시스템 모델 똑같이 입력을 집어넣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두 개를 비교를 해볼게요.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실행. 이 두 개의 그래프가 똑같이 나온 걸 볼 수 있죠. 이런 이럴 땐 이렇게 두 개의 그래프를 빼보면 똑같은지 알 수 있죠. 빼보면 이게 십의 마이너스 십삼 승, 굉장히 작은 수가 나오죠. 이 둘이 똑같이 모델링이 잘 되어 있고 저희는 상태 공간 방정식을 잘 만들어낸 겁니다. 여기까지 상태 공간 방정식이 무엇인지, 각각의 매트릭스들이 어떠한 것을 뜻하는지, 그리고 DC motor dynamics를 상태 공간 방정식으로 표현하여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까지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상태 공간 방정식을 통해서 선형 기법들, feedback controller 또는 루엔버그 Observer 같은 관측기와 제어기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Matlab Simulink로 어떻게 구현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어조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